안녕하세요. 오늘은 원숭이띠에 대해서 얘기 한번 해볼게요. 원숭이는 제가 늘 이제 그 띠의 특성이 다 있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원숭이는 머리 회전이 좋고 기민해요. 기민하다는 소리는 눈치가 빠르고 동작이 날쌔다는 소리예요. 이 이제 원숭이띠는 또 특히 음, 피라미드 사회예요. 뭐냐 그러면은 이 동물 중에서 무리 속에서 왕이 있는 또 특성을 가진 동물이거든요. 원숭이는 왕이 있어요. 원숭이는 거기에서 항상 보면 우두머리가 있거든요. 그래, 우두머리가 있으니까 또 신분과 계급이 분명한 <laughs> 사회. 그러니까 원숭이띠들은 자기네들이 자기 스스로가 신분과 계급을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이 단체 속에서 우두머리가 되고 왕이 되려면 어떻노? 체력도 좋아야 되고 지혜도 있어야 되고 사람을 이끌 수 있는 어떤 매력이 있어야 되거든. 원숭이띠들은 재주를 많이 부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꼭 회사의 대표나 이런 것보다는 연예인이라든지 아니면 개인적인 일을 하시는 분들이 원숭이띠들이 좀 많으신 것 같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근데 이 원숭이띠들이 보면은 이렇게 자기 스스로가 재주가 좋다가 보니까 옛날 어르신들이 한 우물을 파는 사람은 먹고 살 수 있는데 열 가지 재주 있는 사람들은 굼뜨라는 소리를 하거든. 재주가 많다가 보니까 요것도 조금 해보고 저것도 조금 해보고 하다가 보니까 결국은 내가 가지고 있는 재주를 다 활용을 못하고 못 쓴다는 소리거든. 그래서 원숭이띠의 단점은 작은 성과에 조금 누가 잘한다 잘한다는 게 이 작은 성과에 만족을 해버리고 연연을 하는 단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조금 더 거기서 이제 뭐라노 좀 더 공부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내 능력을 조금 더 솟아 올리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지가 안 하고 여기서 이제 조금 이렇게 만족을 하니까 또 더 업그레이드가 안 된다는 소리지. 그리고 다른 띠들은 보면은 이 남녀의 구분 없이 성향이 비슷해요. 어, 남자라고 해서 띠 다르고 하는 것이 없고 성향이 비슷한데 원숭이 띠는 남녀의 성향이 확실히 달라요. 왜 그러냐면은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원숭이는 이렇게 우두머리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럼 순놈이 항상 우두머리를 하거든. 그러니까 기질이 내가 낯쓰는 기질이 있어요. 근데 이 여자 원숭이 띠들은 보면은 이 뭐라노 사람한테 인기가 좀 있는 사람들이에요. 어, 그리고 가서 친절하고 어, 또 사람 속에서 있는 걸 좋아하고 하다가 보니까는 보통 보면 팔방미인이라는 소리를 좀 많이 들어요, 원숭이 띠들이. 근데 이런 분들이 미혼일 때는 되게 좋죠. 인기도 <laughs> 많고 연애하기도 좋고. 근데 이런 분들이 기혼이 되면 어때요?
집안에 분쟁이 일어날 수 있어요. 맞죠? 어, 그래서 나는 이 원숭이띠들이 만일 결혼을 하신다고 하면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게 에너지거든. 내가 에너지를 봉사활동이나 운동이나 취미로 좀 에너지를 좀 바꾸면 어떻겠노 하는 생각이 들어요. 워낙 사람을 좋아하니까 나도 모르게 그 사람 속에 가면은 친절하고 하다가 보니 내가 이제 군소리나 구슬을 들을 수 있다 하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항상 하는 말도 뭐랬어요. 꿈보다 해몽을 <laughs> 잘하면 된다고. 내가 그래서 뭐 나쁜 소리 듣는 것보다는 조금 더 전환을 해서 내가 다른 쪽으로 그 에너지를 쓰면 어떻겠노 하는 생각이 들어요. 원숭이띠들은 어, 이십일 년도 소띠해가 조금 잔잔한 해였어요. 그리고 이제 좀 갈망의 해, 갈증의 해, 좀 해소가 안 되는 거. 아, 막 이 갈증이 나서 물을 마셨는데 시원하다는 느낌을 못 받는 애였어요. 어, 확 펴지지를 않으니까. 근데 제가 원숭이띠를 또 새삼 또 찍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은 지금 상담하시는 분들이 선생님 원숭이띠가 삼재라 그러는데 그렇게 안 좋다면서요. 그 소리를 되게 많이 하셔요. 음, 그러니까 쥐띠, 원숭이, 용띠가 삼재가 들어오는데 저는 쥐띠는 괜찮다고 얘기를 했고요. 어, 용띠는 나가는 삼재가 좀 힘들다고 했는데 원숭이는 들어오면서부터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올해 운세가 벌써 힘이 들었어요. 그러다가 보니 또 안 좋다고 하니까 굉장히 예민해지셔서 저한테 원숭이띠가 삼재가 그렇게 악삼재인가요? 하고를 상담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그래서 이십이 년도에, 이십이 년도 원숭이는 좀 불안정은 해요. 불안정은 해요. 그래서 제가 나이별로 한번 봤거든요. 내년에 임인년에 이 원숭이가 열아홉 살, 갑신생 원숭이가 열아홉 살인데 수능을 치는 나이에요. <laughs> 수능을 치는 나이에요. 그래서 근데 이제 이 오행 공부를 해보면, 오행 공부를 해보면, 어, 임을 큰 물에 비유를 해요. 바닷물이나 큰 물에 비유를 하거든요. 근데 갑은 또 뭐라고 비유를 하냐면 큰 나무로 비유를 해요. 그러면 폭우가 몰아치고, 어, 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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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라노? 이 여름에는 뭐가 와요? 홍수가 오고 뭐가 온다고 해도 큰 나무는 어떻게 뿌리가 깊기 때문에 이겨낼 수 있어요. 근데 수능을 치는 갑신생의 원숭이띠들은 버티는 힘은 있으나 버티기 힘들잖아요. 바람도 불고 밑에는 밑에 대고 물로 난리를 치기 힘들기 때문에 저는 조금 한 단계만 좀 밑으로 내려가서 지원을 하면 어떻겠노 싶어요. 그리고 나서 이십삼 년도 운세나 이십사 년도 운세는 그래도 괜찮아요.
괜찮기 때문에 내가 지금 수능을 쳐서 한 단계를 좀 내려간다고 하면 내가 이 학년이 되었을 때, 이 학년이 되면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운이 되잖아요. 그러면 편입을 할 수 있거나 전과를 할 수 있거나 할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맞죠? 그러면 그때 내가 원하는 쪽으로 다시 한번 방향을 더 틀면 어떻겠노 합니다. 그러니까는 이 사람들이 내가 기회를 못 잡았는 것 같아요 하거든요. 그러면 내가 다 알 수는 없어요. 다 알 수는 없으니, 아, 이게 내 상황과 맞다고 하면 나한테 도입을 시키면 돼요. 어, 아, 내가 재수할래. 이거보단 저는 재수는 권하지는 않습니다. 절대. 그래서 갑신생 원숭이띠 수능 치는 세대들은 준비는 열심히 하시고 버틸 수도 있고 하시지만, 어, 내가 원하는 것보다는 조금만 내려앉아 있으시다가, 아니면 그 학교를 선택을 할 때 내가 다음에 전과를 할 수 있거나 편입을 할 수 있는 쪽으로 또 선택을 또 한번 고려를 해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참 좋겠다. 그 다음에 서른한 살 임신생 원숭이띠. 제가 아까 임은 큰 바닷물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또 임신이에요. 임은 또 바닷물이에요. 그럼 뭐가 되노? 이 뭐가 오지? 그 저기 뭐라노? 이 바다에서 해일? 응. 해일하고 막 쓰나미가 오잖아, 그지? 그럼 완전 이 진짜 이렇게 탁 완전 내가 이제 마주치는 운이 되거든. 근데 임신생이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이렇게 넘어오면서 아마 이 나이대가 이 중소기업에 지금 많이 들어가 있는 나이대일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삼 년 이상을 버텼어요. 그럼 뭐가 와요? 이제 진급의 해가 오고, 삼 년, 오 년 정도 버텼으니 진급의 해가 오고, 내가 이제 이직을 한번 해볼까 하는 해가 오거든요. 근데 저는 이직도 가능하면 이직도 하시고, 어, 그 자리에서 진급이 된다면 또 진급을 하시면 돼요. 하시면 되는데, 진급을 하시고 이직을 하시면 아마 이 일이 내가 볼 때는 쓰나미처럼 밀려올 것 같아요. 그래서 또 그 자리에서 일 년을 좀 잘 버티신다고 하면, 일단은 원숭이띠는 이십이 년도가 힘들어서 그렇지 이십삼 년도와 이십사 년도는 또 괜찮아져요. 좀 괜찮아지니까 결국은 진급을 하면은 자기야 똑같은 위치에서 진급이 되는 건 아니죠. 한 단계 올라가기도 일도 어떻노? 한 단계 더 올라가거든. 내가 늘 하던 일에서 한 단계가 더 올라가면은 좀 힘들어지고 어려워지잖아요. 그리고 또 회사를 옮기게 되면은, 옮기게 되면은 내가 늘 하던 일이 아니고 내가 또 다른 직종의 일을 하게 되잖아. 그지? 그럼 또 힘들게 돼 있어. 그지? 이렇게 힘들게 돼 있잖아. 그러니까 아, 당연히 힘들구나 생각을 하시고 이직이나 요런 걸 준비를 한번 해보시면 좋겠다. 그리고 경신생 마흔세 살, 그 다음에 오십오, 오십오 세 무신생 원숭이띠들.
이분들은 경은, 이분들은 이제 경은 우리가 내가 큰 바위, 뭐 무신생은 무는 높은 산이라고 또 표현을 하거든요. 이제 오행 공부에서 보면은. 그러니까 이분들은 아마 그 자리에서 꿋꿋하게 버티고 있으실 거예요. 어, 묵묵하게 그냥, 어, 내가 뭐 승질이 어쩌고 저쩌고 한다고 해도 내가 벌써 이 직종에서 있은 지가 십 년, 어, 요렇게 되신 분들이기 때문에 경신생과 무신생은 사람들이 삼재라고 하는데 나는 뭐 괜찮은데? 왜? 늘 하던 일이니까. 아, 근데 사람하고 관계에서 좀 부딪히는 건 있어. 뭐 이 정도면 괜찮지 하고 넘어가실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도 이 자기 스스로가 오는 바람을 좀 막을 수 있는 힘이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또 자리도 그렇고 하기 때문에, 어, 하기 때문에 저는 묵묵하게 잘 이 고비를 넘어가지 않겠나 생각을 해요. 내년하고 이십삼 년도하고 이십사 년도는 숨 쉴만 해요. 그러니까 일 년만 잘 버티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육십일 병신생 원숭이띠예요. 병신생 원숭이띠는 병을 이제 뭐라고 또 오행에서 말씀을 하시냐고 하면은 용광로라는 표현을 써요. 용광로라는 게 이제 하와이 타오르는 불. 그치? 근데 그 불에다가 <laughs> 바닷물을 팍 넣었어. 어쩌노? 폭발하지. 응. 기름에 불이 붙으면 사람들이 당황해서 물을 붓는다고 하거든요. 물을 부으면은 폭발해버려요. 불을 더 부추기거든요. 그래서 이 병신생 원숭이띠들은 건강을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 물론 본인들이 하고 계시는 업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아니면 집에 계시는 분들도 있으시지만은 저는 작년에도 건강에 이상이 있었을 것 같고 올해는 건강 조심하셔야 되고 뭐 큰 수술이나 내가 그런 쪽으로 나한테 올 것 같거든. 그래서 이제 이 크게 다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운전하시는 분들, 운전하시는 분들, 어, 가까운 거리 버스 타고 다니시고, <laughs> 어, 좀 멀리 가실 일이 생기면은 또 누구한테 좀 얹혀 가시든지 하시고, 어, 내가 어찌됐든지, 예, 다쳐도 좀 크게 다치고, 병이 와도 큰 병이 올 수가 있고, 수술을 해도 크게 자국이 생길 수가 있으니 내가 좀 조심하는 게 낫겠죠. 조심하는 게 낫고, 아마 이십이 년도에 한 해는 병원 신세를 많이 지실 것 같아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병원 신세를 지고 나면은 왜 좀 나아야 되고 괜찮아져야 되잖아. 근데 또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 병이 고질병으로 안, 그렇지 않을 수도 있거든. 그런데 이십삼 년도가 되면은 어, 또 어느덧 회복이 또 어, 갑자기 또 괜찮아졌네 하는 소리를 할 수 있어요. 병신생 원숭이띠들은 삶이 늘 좀 병신생들은 좀 팍팍하고 힘들고 어려웠거든. 음, 어려웠는데 올해는 요렇게 크게 쓰나미 같이 내 몸에 이게 변화를 줄 수 있는 운이 되니까 좀 내 스스로가 다른 거 보지 마시고 내 스스로를 좀 잘 챙기시면 참 좋겠다 싶습니다.